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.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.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.
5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국산 서리태로 만든 콩물 1L 4개 세트를 만나보세요. 진하고 고소한 풍미가 가득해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23,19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갓 수확한 국산 서리태로 만든 콩물이 놀라운 가격으로 맷돌 방식으로 정성껏 갈아 더욱 진하고 고소한 풍미가 가득합니다. 지금 바로 38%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소이퀸 서리태 콩물 500ml 한 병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7020원으로 만나는 진하고 고소한 서리태 콩물의 풍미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바디랩 서리태 순수 두유 48개. 99.9% 서리태로 만들어진 고소하고 건강한 두유를 38,060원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영양과 맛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바디랩 서리태 순수 두유 24개. 99.9% 서리태의 고소함과 영양을 가득 담았어요. 190ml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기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두유를 착한